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경민입니다. 내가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의료 서비스가 크게 차이가 난다면은 불평등이겠죠. 의료 서비스의 불평등 때문에 사람들이 지역을 떠나고 결국 지역 소멸의 시간표가 앞당겨지는 악순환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역 의료 격차 문제와 관련해서 안무업 한림대 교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네.
예, 보통 이제 응급 환자, 응급의학과 전문의시니까 응급 환자라고 하면 이제 촌각을 다투는 환자일 텐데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응급의학과 전문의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어느 시간대에 도착을 해야지 이 사람의 목숨을 살릴 수 있다.
네, 뭐, <laughs> 네네.
예, 몇 분입니까 이게?
뭐, 골든타임이라는 뭐, 이제 드라마 제목도 있었습니다만, 우리가 가장 이런 골든타임을 얘기하는 질환이 한 4개 정도가 있습니다.
4개. 예.
일단 심장이 멈추는 이제 심정지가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중증 외상, 여러 군데 이제 다치는 경우죠.
네.
그다음에 심혈관 질환, 그다음에 뇌혈관 질환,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누는데, 뭐 심정지 같은 경우는 뭐 말부터 심정지니까 거의 골든타임이라는 개념 없이 즉시 뭔가를 해줘야 되고요.
예. 예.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제 중증 외상은 이제 출혈이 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1시간.
네.
그다음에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은 이제 심장을 살려야 되고 뇌혈관을 살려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심혈관 같은 경우는 2시간, 뇌혈관 같은 경우는 3시간 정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뭐 질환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최소 1시간에서 3시간 이내에는 응급실에 도착을 해야지 최소한 목숨을 잃는 일은 없고, 만약 늦게 되면 목숨을 잃거나 아니면 중증 장애를 갖게 되는 그런 이제 비극을 맞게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실제로 강원도에 계시니까 강원도에 18개 시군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여기에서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는 지역과 그렇지 못한 지역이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까?
네. 네, 전국적으로 이제 조금 전에 얘기한 그런 이제 4가지 또는 이제 뭐 6개까지도 얘기하긴 합니다만, 이제 중증 응급 환자가 전국적으로 한 16만 명 정도가 이제 발생을 1년에 이제 발생을 합니다.
네. 네. 1년에 말입니까? 예. 예.
근데 그 중에 이제 전국적으로 일단은 이제 8만 명 정도가 그 우리가 얘기하는 골든타임을 좀 지키고 있습니다.
절반이네요.
예, 그래서 절반 정도, 그리고 절반은 이제 못 지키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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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좀 전국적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전라도 지역하고 저희 이제 강원도 지역이 골든타임 안에 이제 응급실에 도착하지 못하는 이제 그 부상자 또 이렇게 중증 질환자가 한 60%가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60%.
네네.
아.
전국적으로는 그렇고요.
네.
또 강원도 내에서만 보더라도 춘천, 원주, 강릉 이 도시 지역을 빼고서는 특히 이제 강원 남부 내륙권 지역이라고 합니다.
예. 네. 네.
이제 우리가 영평정이라서 영월, 정선, 평창 이제 요 지역이 아주 어렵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이 휴전선 접경 지역, 고성, 인제, 화천 뭐 이 지역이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예. 네. 아, 이 강원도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춘천하고 원주하고 강릉 세 개 큰 도시 외에는 어렵다.
네. 강릉, 네네네. 거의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골든타임 이내에 응급의료를 서비스를 받기가 어렵다.
네네네. 네네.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전국에서 16만 명 1년에 응급 환자가 발생하고 절반밖에 골든타임을 못 지키고 특히 강원도는 60%가 못 지킨다.
네네네네. 네네네.
의료 불균형 아닙니까?
네네네네. 아유, 뭐 심각한 아주 대표적인 의료 이제 불평등, 불균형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렇다면 골든타임을 지키지 못하는 지역, 아까 말씀하셨던 영월, 정선, 뭐 평창, 예를 들어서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러면?
<laughs> 지금으로서는 이제 유일한 대안이 이제 닥터 헬기라는 것입니다.
예. 네.
그래서 닥터 헬기라는 그 제도도 이제 강원도가 워낙 이제 그 이 간절하죠.
네.
그래서 이제 강원도에서 먼저 좀 준비를 하고 시작한 제도가 이제 닥터 헬기입니다. 근데 아시겠습니다만 이제 헬리콥터라는 게 이제 야간 시간대에 운영이 어렵고, 그리고 낮에도 여러 이제 기상 조건에 따라서 이제 운영하기가 어려운 이제 경우가 많아서 뭐 다른 이제 대안이 필요하고 또 뭔가 좀 혁신적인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밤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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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도 닥터 헬기가 있으면은 뭐 날씨가 좋으면은 빨리 응급 환자를 이송할 수 있으니까 좋은데 우리나라에 몇 대 정도가 혹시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이제 그 광역 단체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강원도, 전라도 뭐 이제 요렇게 얘기하는 광역 단체는 대체적으로 다 갖춰져 있고, 또 그리고 주요 이제 소방기관에 또 갖춰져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닥터 헬기 자체가 부족하지는 헬기 자체는 부족하지가 않은데 문제는 이제 그 내리는 장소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헬리콥터가 착륙을 하려면 이제 그 제한된 어떤 그 정해진 공간이 필요한데 이 공간이 아직 많이 확보가 안 됐습니다.
착륙. 제한돼 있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공간 확보를 다양하게 또 많이 확보하는 게 중요한 관점입니다.
예. 예. 혹시 궁금해서 그러는데 닥터 헬기 가격이 얼마나 됩니까? <laughs> 왜냐하면 엄청난 예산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네네네.
예. 헬기 자체도 비싼데.
그 헬기도 비싸고 또 이제 이 운영비가 비쌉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100억 가까운 돈이 이제 필요하죠.
아우, 그렇게 비쌉니까?
네네.
그럼 거기에 이제 산소호흡기라든지 각종 응급 치료를 할 수 있는 이런 장비들이 다 갖춰져 있고, 물론 의사도 탑승을 합니까?
네네네. 이게 이제 인력 운영이 제일 큰 문제입니다.
예.
일단 모든 전문직이 다 그렇습니다만 이제 전문직 중에서 이제 그 이 뭐 연봉이 많다 그럴까요?
예.
그 운영비가 많이 들어가는 인력이 뭐 의사 대표적이고 또 이 조종사가 <laughs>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헬기 조종사. 네.
그러니까 아주 이게 고연봉 인력이 이걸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운영비가 큰 문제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네네.
이게 뭐 매일 발생하는 것도 아닐 테고, 예, 가끔씩 뭐 이게 언제 발생할지 모르지만 대기도 해야 되고.
네네네네. 예, 24시간 대기를 하면서 그 이용률은 뭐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그 운영비 부담이 큰 이제 서비스인 거죠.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인프라를 갖추기 위해서는 상당한 예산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각 지자체별 혹은 이제 국가에서 책정하는 응급 의료와 관련된 인프라 예산 충분히 확보돼 있나요?
이제 예산 확보가 이제 가장 절실하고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그 교통사고 또 이제 교통범칙금 이것의 이제 일정 부분을 응급의료 기금으로 이제 배정하게끔 이제 법적 이제 기반이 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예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좀 준비가 좀 됐는데, 문제는 응급의료 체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국가 전반을 이제 관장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물론 예산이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지만 예산 이외에 조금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아주 충분한 인력이 좀 갖춰져야 되고, 그것도 이제 오랜 기간 훈련을 해야 되는 인력, 그다음에 또 그들을 교육시켜야 되고, 또 이제 응급의료 관련 인력들을 또 훈련을 해야 되고요.
예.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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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헬기라든지 구급차라든지 또 응급의료기관 장비 이런 이제 그래서 그걸 우리가 14개 요소를 얘기를 하는데 그 14개 요소가 두루 잘 갖춰주고 또 연계 체계가 좋아야 응급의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장비. 예. 아. 예. 예. 그렇군요. 교수님은 이제 한림의대 교수이시면서 동시에 이제 춘천 성심병원에서 응급실에서 근무를 하시잖아요.
네네, 응급실 의사입니다.
예. 실제로 환자들 이제 급한 환자들을 보시는데 어떻습니까?
네네. 네네네.
현장에서 느끼는 이제 지역 간의 의료 격차 실제로 많이 느끼십니까?
네, 이제 제가 근무하는 이제 병원은 강원도의 이제 영서 북부, 이제 남부는 원주에서 맡고 저희는 이제 영서 북부, 그리고 이제 생활권 때문에 이제 경기도 일부 지역을 이제 저희가 이제 가평 이런데, 이제 거기를 우리가 이제 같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가평 뭐 이런데. 예, 예, 예. 예.
근데 의료 격차를 이제 여러 측면에서 얘기할 수 있지만 조금 전에 우리가 얘기한 이제 응급실 도착 시간, 그것은 뭐 아주 간단한 통계를 보더라도 서울이라든지 이제 수도권에 비해서 거의 뭐 4배, 5배.
예. 예.
서울은 뭐 아무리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아무리 오래 걸려도 <laughs> 20, 30분.
네. 한 30분? 예. 예.
예전에는 이제 교통체증 때문에 좀 더 걸리는 경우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그런 교통 이제 인식이 많이 좋아져서 좀 거의 뭐 20, 30분 안에 다 응급실에 가지만 우리는 여전히 2시간, 3시간 지역이 많이 있어서 거의 4, 5배의 차이가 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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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골든타임 내에 도착하지 못한 환자들을 어떻게 치료를 하고 하나요? 또 거기서 다 치료가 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전문의한테 또 넘겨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전원이라고 하죠. 예.
이제 그 응급의료의 이제 치료는 우리가 두 단계로 나눕니다.
네.
이제 크게 봐선 세 단계인데, 이제 병원 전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그다음에 응급실에 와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배후 이제 진료과라 그럽니다. 응급 환자를 처치해 줘야 되는 뭐 외과라든지 흉부외과 같은 뭐 심장내과 같은 배후 진료과, 이 세 개가 유기적으로 좀 연결이 돼야 됩니다.
예. 그래야 되겠죠.
근데 강원도는 이게 다 또 뭐 강원도뿐만이 아니라 전라 이제 남도라든지 뭐 충청북도라든지 다 비슷한 상황인데, 일단 병원 전 체계가 잘 아시다시피 뭐 영월, 정선, 평창 여기서 사고가 나면 그 험한 길을 달려서 와야 되는, 뭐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이제 도서 벽지에서 섬에서 이제 와야 되는 문제.
네. 네. 예. 예. 섬. 예.
그래서 병원 전 단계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음.
이제 병원 단계도 뭐 조금 이따 우리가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인력 수급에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뭐 우리가 필수 의료과라고 하는 그런 뭐 흉부외과라든지 외과라든지 소아과라든지 이런 게 병원 안에서만 부족한 게 아니라 응급실 대응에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 전 단계에 있어서 지역이 겪는 어려움이 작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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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근에 강원도 속초의료원이 응급실을 일주일에 4일밖에 운영을 못한다 이런 기사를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뉴스에서.
네네네네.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일단 화면으로 확인하고 또 취재 기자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네네네. 네.
속초의료원이 응급실 단축 운영을 시작한 건 지난 1일. 응급실 전문의 3명이 잇따라 퇴사하면서 2월 한 달간은 매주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응급실을 운영하지 않게 된 겁니다. 속초의료원은 23일 응급의학과 전문의 채용 면접을 진행했는데 대상자는 2명이었습니다. 연봉을 기존보다 1억 원가량 많은 4억 1천여만 원으로 올렸지만 지원자는 3명이 전부. 그중 1명은 서류 전형에 불합격했습니다. 면접 대상 인원이 모두 채용되더라도 3월부터 응급실이 정상 운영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장 출신이 보건소장을 맡아 화제가 됐던 양양군은 해당 보건소장이 퇴임한 뒤 후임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 태백시 보건소도 보건소장 모시기에 나섰지만 몇 달째 지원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를 취재한 최성식 기자 연결돼 있습니다. 최성식 기자.
네, 현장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저 뉴스를 취재한 지가 좀 되는데 지금은 어떻게 의사가 뽑혔나요?
예, 속초의료원 응급실은 현재는 이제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기사가 이제 2월 달에 보도됐던 내용인데요. 한 두세 달 정도 이제 지났죠. 그래서 당시에는 이제 속초의료원 응급실에 전문의가 5명이 있었는데 3명이 이제 한꺼번에 이제 그만둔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2월 달부터 4월 말까지 한 3달 정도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일주일에 월화수는 운영을 하지 않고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4일만 단축해서 운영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예. 아이고, 예. 예. 아니, 무슨 응급 상황이 월화수에는 발생하지 말라는 보장이 없는데 월화수에 발생했을 수도 있잖아요.
예.
발생한 사례도 있죠.
예, 일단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그러면은 그때?
단축 운영을 하는 상황에서는 의사가 없다 보니까 응급실에 가 있을 의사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월화수에 운영하지 않을 때는 속초에서 약 한 50km 떨어진 강릉에 권역별 응급의료센터가 있는데 그쪽으로 이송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이고. 네. 환자들이 아주 촌각을 다투는 위급한 상황인데 50km나 떨어진 곳으로 또 다른 곳으로 갈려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지자체는 어떤 노력을 좀 기울였나요, 그동안?
예, 지금 이제 지방의료원, 이제 속초의료원 같은 곳을 운영하는 곳이 이제 강원도인데요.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강원도 내 좀 전에 이제 우리 교수님도 나와 계시지만, 한림대 병원, 또 강원대 병원, 연세대 병원 이렇게 해서 병원장들과도 이제 간담회를 가지면서 인력 확충 방안을 좀 논의를 했는데요.
예.
뾰족한 대안은 나온 게 없습니다. 다만 지난해 이제 정부에서 공공임상교수제도라는 시범 사업을 도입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속초의료원에도 강원대 소속의 의사 두 분이 지금 정형외과, 내과 의사 한 분씩 속초의료원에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신데요. 문제는 이제 이 공공 임상교수제가 현실적으로 확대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 지난해 전국에서 150명을 모집을 했는데 지원자는 한 30명 정도였고요. 실제 선발된 인원은 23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예. 예.
결국 처우나 생활 여건 때문에 의사들이 좀 기피를 하고 현재 있는 의사들도 빠져나가면서 기존에 있는 의사들의 일이 또 많아지는 이런 좀 악순환이 계속해서 좀 반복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공공임상제도가 하나의 이제 대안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 현실에서 좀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어떤 대안도 필요해 보입니다.
예. 예. 최성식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예. 교수님 어떻습니까?
네.
이제 뭐 연봉을 4억을 주는데도 지원자가 없어가지고 애를 먹었다고 하는데 이 도대체 왜 그러는 거죠? 4억이면 저희가 볼 때는 많은 거 아닙니까? 예.
예, 뭐 여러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태 이후에 저도 강원도에 있으니까 우리 뭐 이제 식구들부터 뭐 우리 속초로 이사 가자.
예. <laughs> 예.
<laughs> 이제 연봉 4억이나 준다는데 이제 이런 뭐 좀 자조 섞인 좀 농담도 하고 또 실제로 많은 전화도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속초로 가시는 거냐고.
<laughs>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의료 분야뿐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은 분야에서 우리가 강원도에서 또 이제 산업을 얘기할 때도 늘 이제 얘기하는 부분인데 이 전문가들 특히 이제 이 의사나 뭐 이제 컴퓨터 공학자들이나 이런 전문가들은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그 정주 여건입니다.
예.
자기가 이제 거기 가서 살려면은 특히 가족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교육과 문화 같은 학교 보내야 되고 또 문화생활 같은 이제 정주 여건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정주 여건. 그렇죠. 학교도 보내야 되고, 예. 네.
그래서 이런 의료 소외 지역이 이런 교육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정주 여건이 일단 떨어지는 거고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보통 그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안 하는데 보통 모든 전문가들이 그럴 겁니다. 이제 보통 이런 직장을 구할 때 이제 어떤 기대 수익이 일단 중요하고요.
아, 예.
내가 얼마를 벌겠다는 거.
예.
그다음에 또 이제 또 얘기를 또 잘 안 하고 있는 부분인데 기대 이제 그 보람, 전문가로서 이제 갖는 보람, 이제 요 세 가지가 맞아야 되거든요.
보람. 예. 예.
근데 이제 이 공공의료 분야가 요거를 그냥 적당히 채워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대 수익도 그냥 한 7, 80%.
네. 아, 수도권에서 하는 것보다 7, 80%밖에 안 되는 겁니까?
네네. 네네. 아니죠.
기대 수익이?
이제 예를 들면 내가 지방으로 간다고 하면 이 정도는 받아야 되겠다.
예. 아, 예, 예, 예.
어? 이제 좀 포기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에 이제 한 7, 80%.
예. 아, 예. 아, 미흡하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전문가로서 또 일에서 보람을 느끼는 부분은 이제 한 5, 60%.
네. 아, 보람이 절반밖에 안 된다.
이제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응급실 같은 경우에 응급의학과 의사면은 아까 뭐 4억 얘기도 했지만 사실은 일부 지역 가면 이제 그거보다 더 받는 지역도 좀 있고요.
예. 네. 예.
그리고 또 응급의학과 의사로서 보람은 사람을 살려야 되는데 그게 이제 배후 진료과가 있어서 이제 내가 응급처치 잘하면 수술해서 환자가 살아서 나가고 요런 이제 근무 여건이 돼야 되는데 지방에 있다 보면 응급처치해서 그냥 전원 보내기 바쁩니다.
예. 음. 음. 예. 아. 예.
다른 병원으로 보내기 바쁘죠.
아, 아, 그 자체 병원에 그게 잘 안 돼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배후 진료과라든지 다른 여건이 안 되니까 그냥 응급실에서 뭐 뒤치다꺼리 하는 느낌이 드는 거죠.
아, 예. 아, 예.
그래서 정주 여건 안 좋고 기대 수익이 못 미치고 일의 보람을 찾기 어려우니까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지방에서 이제 의료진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 보람도, 아, 예. 예. 예, 그렇군요.
네,
아까 이제 최성식 기자도 일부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이런 문제를 이제 풀기 위해서 정부가 최근에 의료 체계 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내용이 좀 어렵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의료 인력 양성화하고 수급을 개선하기 위해서 전공의 정원 배치 기준을 개선하고 병원 내 진료 지원 인력 관리 감독 체계를 마련하고, 이 좀 말이 좀 어려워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laughs> 일단은 이제 전공의 문제가 이제 전공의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여러 필수 의료과의 의료 부족 뭐 이런 문제들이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네.
근데 이 전공의의 이제 정원을 각 과별로 또 이제 지역에 있는 병원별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 거죠.
예.
그러니까 과별로 정원을 나누고 또 이제 수도권에 있는 병원, 지역에 있는 병원 이렇게 해서 그 이 배치를 하는데 이제 정원을 이제 배분하는 거죠.
네. 예. 예.
근데 이 제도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수도권에 있는 대형 병원, 그리고 일부 이제 흔히 말하는 인기과라는 과에 유리하도록 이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해결을 해야 이제 지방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필수 의료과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서 전공의 정원을 이제 다시 한번 좀 원칙을 마련해 보자는 노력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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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예를 들어서 지방 의료원 같은데 전공의를 배치하려도 조금 전에 그런 이제 공공임상 제도 이런 얘기가 교수 제도가 나오는 게 거기서 의사들이 훈련을 받으려면 그걸 가르쳐줘야 될 이제 교수 인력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교수 인력을 갖추어서 이제 교육 환경을 갖춰서 훈련 환경을 갖춰서 전공의가 의료원이라든지 지방에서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을 수 있겠다 하는 제도가 이제 지금 두 가지 얘기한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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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발표가 된 거예요. 예.
네네.
지금 이제 방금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공공임상교수 제도를 도입하고 또 공공지역 병원의 전공의 수련 기반을 강화하고, 말은 좀 어렵습니다만 설명한 걸 들은 걸로 좀 이해가 갑니다.
네네네.
그리고 이제 눈에 띄는 게 은퇴 의사, 정년 퇴직한 의사의 공공병원 활용 기반 마련.
네네네. 네네네.
요거는 좀 실효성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이 부분도 이제 그 사실은 자연적으로 이미 이제 그 의사들의 이제 수명 <laughs> 뭐 좀 우리 사회 전체가 좀 일하는 연령이 많이 고령화되지 않았습니까?
네. 이미. 그렇죠. 네.
예전에는 보통 60세만 지나도 보통 이제 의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오래 일해야 한 65세까지 일을 했는데 지금은 뭐 80세 가까이 일을 하는 경우가
네. 개인 병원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래 하시죠. 네, 개업의들은.
그렇기도 하고요.
예.
이제 봉직이라고 얘기하죠. 이제 월급 받는 의사들도 이제 직장을 이제 좀 옮겨가면서 처음에 이제 젊었을 땐 좀 힘든 병원에서 일을 하고 나이가 들면서 좀 편한 병원으로 이제 특히 최근에는 이제 요양병원이 생기면서 조금 이제 편한 병원들이 생기면서 거의 이제 75세, 80세까지도 이제 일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이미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개업 의사들은 은퇴라는 개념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봉직이들 이제 은퇴하는 봉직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데 이미 이런 은퇴 봉직이들은 이제 일을 이미 여러 분야에서 오래 하고 있어서 크게 기대할 바가 네네네 네네네
네. 그렇죠. 이미 하고 있었군요. 예. 별로 실효성이 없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공중보건 장학제도 활성화, 필수 의료 분야 공공정책 수가 지원, 뭐 이런 거를 정부가 약속을 했는데, 여기서 또 보면 공중보건 장학제도로 이제 장학금을 주는 겁니까? 예, 이미 있는 거예요, 이게?
네네네. 예, 그것도 이제 벌써 1980년대, 90년대부터 이제 쭉 그 당시에는 그 이제 무의촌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였습니다.
의사가 없는 촌.
예, 이제 의사가 없는 지역들이 있었죠.
예. 예.
그래서 그런 의사가 없는 지역에 의사들을 보내기 위해서 이제 크게 두 가지 정책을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공중보건 장학금을 주고 그 장학금 받은 기간만큼 이제 지역에 가서 이제 일을 하는 제도였습니다.
예. 예.
근데 그것이 많이 활성화되다가 또 조금 가라앉았다가 최근에 이제 이걸 다시 이제 좀 도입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 이제 의대 학생들은 한 1년에 한 2천만 원 남짓, 그리고 이제 간호사, 이제 간호대 학생들은 한 1,600만 원 정도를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의사 경우에는 한 1년에 전국적으로 한 20명 정도 모집을 하는데 한 반 정도 응시를 하고요.
예.
근데 간호사들은 좀 경쟁이 좀 있습니다. 네네.
어쨌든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그게 실효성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서 좀 민간의 의견을 잘 청취해가지고 좀 다듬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예.
아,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요.
예.
좀 혁신적인, 예, 뭐 아주 과감한 혁신 정책이 좀 필요합니다.
혁신적인. 네.
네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정부 당국자, 의료 관련 <laughs> 당국자 계시면은 혁신적인 방법을 동원해야 된다는 안무업 교수님의 지적을 따끔하게 좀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네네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누구든지 공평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역별 의료 격차 해소가 하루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헬로 이슈 토크 다음 시간에도 안무업 교수와 함께 지역 의료 불균형의 실태를 진단하고 대안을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